안녕하세요. 고고TV 여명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일 저녁인데요. 어, 이해찬의 충청홀대론, 문재인의 충청홀대론, 더불어민주당의 충청홀대론은 진짜 있는 것인가? 충청도인들은 진정 핫바지인가 하는 문제를 한번 다뤄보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충청도 분들은 핫바지 맞습니다. 어, 닥터제이님하고 박안수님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처음으로 후원을 해주셨어요. 고고티비는 지금 수입이 거의 없습니다. 며칠 전부터 광고가 한 열흘 전부터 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해요. 한 삼, 사십 퍼센트까지 가더라고요, 이제는. 근데 광고 수입이 전혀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게 좀 들어와야 되는데 광고를 보실 적에 첫 광고는 무조건 봐주셔야 돼요. 건너뛰기 건너뛰기 하시면 저한테 일 원도 안 들어옵니다. 영 점 오 원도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첫 광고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보셔야지 어, 제가 이제 노출이 잘 되고 그 다음에 구글에서도 좋은 평가를 내리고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여유가 되시는 분은 고고티비가 문재인 정권을 퇴진시키는 그날, 퇴진시키는 그날까지 후원자가 되시고 잘 구독료를 좀 내주십시오. 안 그러면은, 어, 고고티비가 용기가 안 납니다. 그리고 안 내셔도 상관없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안 내시는 분들은, 힘드신 분들은 고고티비를 열심히 봐주십시오. 그것이 서로가 돕는 길입니다. 어, 닥터제이님, 박안수님 감사의 말씀드리고, 충청홀대로는 있는 것인가? 있다. 충청인들은 잘 의식을 못하고 있다. 지금 이게 더불어민주당의 정권, 문재인 정권은 누구, 어디를 기반으로 하죠? 전라도의 몰표를 받고 있고, 전라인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지지하면서 옹위하는 정권이다. 그리고 전국에 퍼져 있는 전라도인들이 똘똘 뭉쳐서 문재인 정권을 지지하고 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은 전라도에 심혈을 기울이지 않을 수가 없다. 장관도 반 이상을 주고 이런 경우는 없었죠. 전라도인들이 한 오백만 되나요? 우리나라 인구의 십분의 일도 안 돼요. 근데 모든 권력이 지금 전라도에 가 있습니다. 이거는 쉽게 말해서 전라도 독재가 되는 것이고 파쇼, 전라도 파쇼, 문재인 파쇼가 되는, 되는 것이죠. 거기서 그 헐럴헐럴 하면서 충청도 분들은 문재인 정권을 그동안 지지했었다. 삼 년 동안. 전라도에 그죠? 걸출한 정치인이 김대중이란 분이 계셨다. 그러면은 충청에도 그에 맞먹는 걸출한 정치인인 김종필 씨가 계셨다. 김종필 씨가 결국에는 디제이 정권을 탄생시켰다. 그 토양을 받아서 노무현이가 세종시를 갖다가 저, 어, 충청에 선사하면서 정치 기반을 닦았고, 그죠? 정권의 기반을 닦았고, 그걸 갖다가 넙죽 주워먹은 사람이 누구다? 문재인이다. 근데 문재인은 충청도와 경상도는 신경 쓰지 않고 전라도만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게 갑자기 충청 홀대론이 나오는 이유가 며칠 전부터 나오는데요. 이게 고속 방사기 문제도 있고 어, 충청도 대전 혁신도시라는 문제도 있는데, 이걸 갖다가 문재인은 삼 년 동안 또는 과거 어, 대통령 당선할 때부터 충청도에 해주겠다 해주겠다. 그러다가 선거가 되니까 위안모가 되고 있어요. 왜? 전라도 표를 갖다가 몰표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정치라는 것은, 정치라는 것은 모든 국민을 잘 살게 해야 되는 것이지만은 그 지역에 기반을 둔 정치인들을 갖다 키워야 되는 것이죠. 근데 문재인 삼 년 동안 충청도 정치인을 키운 적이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죽어가던 그 이천십육 년도에 진박 친박 파동 때문에 죽어가던 문지, 민주당, 문주당, 문주당 주, 좀비들이 다시 살아나서 지금 또 충청도를 갖다가 핫바지 취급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이 고고티비 여명의 생각입니다. 고고티비는 지역감정을 부추길 생각이 하나도 없습니다. 공평하게 문재인의 말 맞다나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롭게 가야 되는데 충청도에는 해준 것도 없고 충청도 인재는 현 정권에 진입을 하지 못했다. 경상인은 전라도인들의 두 배가 넘고 그럼에도 경상인들은 현 정권에 진입이 불가하게 만들었고 충청인은 전라도인보다 많음에도 불구하고 현 정권의 장관은 딱 한 명뿐이 없었다. 그리고 각 정부의 요직은 모두 전라인들이 가져갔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은 전라공화국을 세워서 과거의 백제와 같은 영화를 누릴 것이며, 그죠? 그 다음에 백제가, 백제를 통해서 중국과 밀접해서, 그죠? 한중관계를 더욱더 밀착시켜서 독재를 하겠다. 민주당이 내가 이거 저 충청 홀대론을 안 나누려고 그래서 다른 이유가 뭐냐 하면 말이죠. 바보 같아요. 충청도인들 보면은. 지금 충청이, 충청 대전이 이십팔 석의 의석을 갖고 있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 충청 판세를 분석할 적에 열다섯 석 이상은 미래통합당이 가져올 것이다. 염려 말라 그랬는데 지금 분위기가 묘하게 돼 있어요. 충청인들이 반응이 느린가요? 진짜? 느리기 때문에 현재, 현재 문재인을 치자, 문재인 정권을 쓸어버리자는 민심의 강도를 충청인들은 아직 모르시나요?
그러니까 충청에서 지금 모든 구정치인들이 태어나서 문재인 정권은 안 돼, 제발 좀 문재인 정권을 처치해다오 하고 나서기 시작했죠. 지금 그 이게 그 방사 강속기 문제인데 이게 일조 달러래요. 아, 일조 원이래요. 그 투입 비용만. 그런데 그러면은 충청이란 기반도시 땅덩어리가 조그맣죠. 솔직히 전라 경상보다는 작으니까 거기서 일조 원이 투입이 되면 상당한 파급 효과가 있고 지역경제에 파, 지역경제에 파급 효과가 있고 지역경제를 견인할 것이고, 그 다음에 방사강속기라는 최첨단 미래산업이죠. 그러면 충청에서 뭐가 된다? 미래산업을 주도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걸 갖다가 민주당 애들이 여덟 명이 나와서 후보들이 여덟 명이 나와서 방사강속기가 오창에, 오창에 구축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하는 걸 갖다가 요번에도 말한 게 아니라 몇 년 전부터 그랬죠. 그런데 안 하죠. 그리고 이해찬이가 딱 와서 하는 말이 방사강속기를 그리 안 가. 전라도로 갈 거야. 전라도, 광주, 전남에 할 거야. 이렇게 말을 해버리죠. 나주로 갈 거다. 나주에 지금 뭐가 생기죠? 한전에 한전공대가 생긴다. 그 한전공대도 시잘데없는 것이다. 한전공대도 그런 거 필요도 없는데 거금 일조를 투자해가지고 나주까지 또 나주에 한전공대도 생겨주고 방사강속기도 광주까지 끌고 갈 것이다. 광주 나주로 갖고 갈 것이다. 이렇게 하고 있죠 지금. 케이티엑스 세종역도 해준다 그러더니 안 해주고 있다. 응? 그래서 이제 어, 통합당 의원들이, 통합당 후보들이 나와서 어, 충청, 충청도를 핫바지로 취급하느냐 하고 어? 골기를 하는데, 이 충청인들은 말이죠, 느려서 그런지 아니면은 뭐를 모르는지 솔직히 그래요. 어? 충청도가 세종시만 빼면 특히 할 게 없어요. 어? 그렇죠. 근데 그 세종시도 제가 볼 적에는 행정도시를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그 당시에 이명박이 했던 어, 미래과학단지를 갖다가 세종시 대신에 했으면은 충청은 지금 판교같이, 판교같이 굉장히 고급화되고 부를 창출하는 도시가 됐을 거예요. 공무원들 해가지고 밥 먹고 뭐 그런 게 밥 먹는 거 외에 더 있어요? 밥 먹고 유흥하는 거 외에? 그러나 미래 과학도시가 들어가면 말이죠, 거기에 파급되는 산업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 당시에 그래서 이명박이가 세종시는 안 된다, 어? 미래 과학도시로 하자, 그걸 찬성했어야 되는 게 충청인들인데 충청인들은 이해가 솔직히 안 돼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 이 고속 방사기 같은 경우는 말이죠, 그죠? 충청이냐 호남이냐 그 둘로만 하는가 봐. 경상도는 끼워 넣지도 않고, 그죠? 제일 잘, 제일 호남 이거 고속 방사기 같은 거는 기반에 있는 산업이 저 부울경 지역이죠. 그쪽에 대해야 되는데 그쪽은 말도 안 해. 그러면 충청이나 호남이나 할 적에 방사광속기가 호남에 갈 기반이 뭐가 있어요? 한전 하나 있는 거? 한전도 노면에 그쪽에 줬잖아. 그러면은 충청이 그래도 가져오는 게 맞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세종시 공무원들과 몇만 명 있어봐야 뭐예요? 몇만 명 있어봐야? 다 서울로 출퇴근하고 그러는데. 아휴, 참 진짜. 방사광속기는 사업비 일조 원 규모의 최첨단 국가연구시설이다. 지역경제 파급 효과가 엄청났고 말로 형언할 수 없다. 이거는 미래, 우리도 모르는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충북의 미래 먹거리를 창출할 것이다. 그런데 이거를 이해찬이가 내려가서 광주 전남으로 가겠다. 어? 이렇게 말을 해버렸다. 충청 홀대리는 맞고 충청도는 핫바지다 하는 게 맞다. 근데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은 지금도 지금도 염려 마세요. 우리가 갖고 올게요. 그러는데, 아, 대표가 저리 갖고 간다 그러는데, 그리고 대통령이 쩝쩝대고 있는데, 대통령은 호남에 세울래야 하고 있는데, 그죠? 이걸 또 믿는 사람이 충청도가 또 믿고 민주당을 찍으면은 바보다, 핫바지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대전 충남 혁신도시라는 거죠. 대전, 대전 혁신도시, 충남 혁신도시, 혁신도시. 근데 대전 충남 혁신도시를 지정하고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걸 갖다가 대선 전부터 해주겠다 그러는데 아직도 안 해줘. 어? 아직도 안 해주고 이 년 삼 년 동안 말이지 울고 먹다가 또 이십이 년 대선까지 어? 또 울고 먹으려고 그래. 그러고 나서 대선 대권을 쟤네들이 당선되면 나 몰라 하겠죠. 노무현이 같이 한 방에 그냥 어? 하고 박근혜 같이 한 방에 이명박 물리치고 이명박 물리치고 하고 그런 결단력이 없죠. 문재인은 쩝쩝쩝쩝. 그럼에도 대전 충청 사람, 충청, 충청도 사람은 믿고 있다는 자체가 핫바지지 뭐 그 정도 되면은. 또 이, 이, 이낙연이도 와서 그랬잖아요. 어? 아니 혁신도시는 대전 충청에 왜 세우냐? 혁신도시 지정만이 능사가 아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문재인이도 말이지 그 말에 대해서 뜸뜸뜸뜸 말도 않고 어? 그걸 이용만 해먹겠다는 거지. 너희한테 혁신도시 줄게. 줄게. 하다가 나중에 나 몰라. 혁신도시 같은 거 없었어. 그리고 방사 강속기 너희한테 해줄게. 해줄게. 표만 얻고 나서 전라도로 가버려. 그게 뭐냐면은 에휴, 김종필 씨를 한번 이용해 먹어가지고 두 번이나 이용해 먹었죠. 이용해 먹었죠. 김대중 씨가. 그래도 김대중 씨는 보수주의자니까 됐어. 근데 문재인이 같은 경우는 해주는 것도 없이 밉다는 거야. 근데 그거를 충청도 사람들은 눈치를 못 채요. 국회의원 선거 국가 사업을 다스리는 거지. 지역 민심도 있지만은 지역 사업도 있지만은 국가 일을 다루는 건데 충청도에서 그래 또 그냥 더불어민주당을 갖다가 찍어줄 거예요?
또, 또 하나 나, 나도 새로운 사실을 알았는데 윤석열이가 공주 사람이래네요. 공주 사람? 어? 그러면은 윤석열 검찰총장의 조부와 부친이 충남 공주 출신인데 이 더불어민주당 애들이 윤석열을 찍어내려고 그래. 지네 마음대로 하려고. 독재국가를 만들려고. 이런 것도 충청도 사람들이 모르는 분들이 계시나? 그럼 지금 윤석열 대망론이 나오죠? 그럼 누구를 찍어야 되겠어요? 미래통합당을 찍고 더불어민주당을 아작 내야 되지 않겠어요? 아작? 아시는지 몰라 아작이란 말을 충청도 분들은. 응? 또 이한구가 튀어나오죠. 이한구가. 지금 현재 뭐 정치 구, 구정치인 중에서 가장 큰 인물이 이한구죠. 충청이 낳은 인물. 삼십 대부터 서른한 살인가 두 살 때 충청도 경찰청장을 하고, 어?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뭐예요? 한 명도 없다. 한 명뿐이 없다. 그 선, 산, 산자부 장관이라는 그 띨띨한 그 장관 한 명뿐이 없다. 충청도인 장관 중에 열여덟 명 장관 중에서 충청인 출신 한 명도 없다. 전부 다 전라인 출신이야. 응? 그리고 얘네들이 뭐라 그래요? 어? 충청도가 장관이 한 명이라니. 이한구가 하는 말입니다. 내가 사무관서부터 국무총리까지 사십오 년 동안 열 개의 정권을 받지만 세상에 이런 정권은 보다 보다 처음 보다. 이렇게 푸드접, 푸드접하는 정권이 어디 있고 이렇게 합, 충청도를 핫바지 취급하는 정권은 보다 보다 처음 본다. 우리가 핫바지냐 하고 지금 이, 이한구 씨가 그러고 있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괜히 열받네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사일오 혁명 삼 일 남았습니다. 마음 단단히 먹으시고 주의주의 손을 잡고 반드시 가서 투표를 하셔야 되겠습니다.